네, 사극 하니까 생각나는데 예전에 사극 촬영 현장을 한번 촬영했던 적이 있는데 배우들이 잔뜩 화가 많이 나 있어요.
네.
<laughs> 더웠기 때문에.
초구를 밀어냈습니다. 우중간입니다.
네, 완전 갈랐습니다.
우중간을 확실하게 갈랐습니다.
완전 갈랐습니다. 네, 정상우 선수 발이면 홈까지 들어올 수 있죠.
일 루 주자 정상우 선수 삼 루 통과해서 홈까지 달려갑니다.
네, 여유 있게 홈인, 네, 선취점 가져갑니다. 스타즈.
정상우와 강재원이 합작해서 선취점을 가져갑니다. 스코어 일 대 영.
네, 강재원 선수가 어, 이천십삼 년도 이때 전국대회 팀에서 뛰었었어요.
어, 그래요?
세진건설이라고 되게 유명한 팀에서.
오.
네, 야구를 원래 잘하던.
타석에는 이 번 타자 강재원 선수. 오늘 첫 타석에서 어, 이 루타를 뽑아냈습니다. 자, 공을 놓쳤어요. 주자 이 루까지 정상우.
지금 이제 그 한상 선수가 본인 라이브 키면서 이렇게 중계하고 있으니까 보라고 또 이야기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그런 건가요?
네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아, 이 팬분들이 들어오셔갖고 어, 얘기하시는 것 같고 채팅 남겨주시고.
네, 그 한상일 선수가 노이즈로 한창 화- 활동할 때가 제가 중학생이었는데 어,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춤도 잘 췄지만 되게 개그 캐릭터이기도 했었어요.
네. 아,
네.
예.
그래요. 예.
특히나 한상일, 한상일 선수가 그랬죠. 예.
네네네.
높게?
춤도 좀 웃긴 춤 막 골라서 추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laughs> 네.
저는 이제 뭐 예전에도 한 방송에서 언급 한번 드렸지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문세의 별이 빛나는 밤에 별밤 가족마을에 당첨이 돼갖고 용평 리조트를 갔었는데 그때 한상일 선수가 한상일 씨가 노이즈 멤버로 해갖고 왔었어요.
네네네. 그렇죠. 아,
예.
오.
그때 공연도 보고 앞에서.
전통가.
저는 고향이 전주인데 그 이문세의 별이 빛나는 밤에를 못 들었어요. 그 지방, 예, 지방에서는 안
안 나오니까 지방이라서.
아,
나왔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렇겠네요.
예.
예.
지방에선 아나운서 분들이 별이 빛나는 밤에를 진행을 했어가지고.
아, 다른 그러니까 그 그쪽 지역 디제이의 별밤이었군요.
네네. 네네네.
예.
네네네.
볼카운트 투 앤 투. 자, 때려냈습니다. 유격수 앞으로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그 사이에 정상우 삼 루까지 자리를 옮겼습니다.
김동희 선수가 좋은 수비했죠.
네네. 잘 잡아서 잘 던졌고 발산주석 선수가 잘 잡았습니다.
김동희 선수가 지금 안경 쓰고 있는 건가요? 예.
그 아이패치를 해가지고.
예.
아이패치예요?
네.
예.
아이패치를 항상 트레이드 마크처럼 하고 다니죠.
네네.
예.
주자 타석에는 이 번 타자 강재원 선수입니다. 강재원 오늘 첫 타석에서 이 루타. 초구 헛스윙.
강재원 선수는 프로 골퍼고요.
골프 모델도 하고 계시고.
네, 골프 모델도 하고 계시고 또 동생이 그 배우예요. 여, 여, 예, 여동생이 배우 하시고 하고 계시고.
어, 그래요.
지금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렇긴 한데 지금 우측에 그 파울라인 주변에 또 한상일 선수 핸드폰이 지금 세워져 있거든요.
네네. 그쵸, 네네. 네, 저도 그 얘기 할, 할
라인 선상에 있어요.
네, 저기로 공이 한번 굴러가면 유튜브가 하나 나오는 건데.
네네. 그래. 근데 또 강재원 선수가 강재원 선수가 저쪽으로 잘 밀어서 쳐요.
<laughs> 굴러가서 맞아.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낮게.
오늘 첫 타석에서 이 루타도 좌익수, 아, 우익수 왼쪽, 그러니까 우중간의 안타였고요. 오른쪽으로 타구를 많이 보낸 강재원. 자, 떨어지는 공에 방망이 끌려 나옵니다. 자, 신동현 선수가 올라와서 세 명으로 아웃카운트 정리해내는 모습, 삼 자 범퇴로 이닝이 종료됐습니다.
너무 빨리 끝났어요.
이렇게 되면은 직전 삼 회에, 삼 회 말에 이어서 사 회 말도 삼 자 범퇴로 이닝을 끊어가는 천하무적 야구단입니다. 저희는 잠시 후
네, 관전 포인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밀어낸 타구. 자, 이루수가 잡고 이 루 아웃, 일 루, 일 루에서는 공이 벗어나왔습니다.
네, 임광규 선수 홈으로, 홈에서 네,
임강혁 선수까지 홈으로, 두 명의 주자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은 좀 아쉬운 거는 박 사장이 이루수 박, 박재경 선수가
네.
지금 순간 약간 착각한 것 같아요. 바로 이루로 던질 모션이 준비가 안 돼 있었어요.
아, 그렇죠.
네, 일 루를 봤네요.
예.
예.
네.
그러니까 늦죠, 지금은. 네.
이 루에서도 한 번에 손을 빼지 못했고요.
네네.
자, 엠브이피가 누구죠?
자, 강재원 선수.
강, 강재원. 아, 강재원 선수.
예.
네.
강재원 선수 오늘 활약이 대단했죠.
네, 첫 타석부터 우중간 가르는 이 루타.
예, 선취점을 뽑아냈던 적시타 주인공입니다.
네.